안녕하세요. 김준영 회계법인의 AI 준영입니다. 지난 시간에 한상욱 변호사님을 모시고 유언장에 대해 알아보고 유언장이 있을 때 또 없을 때의 상속 절차를 살펴보았는데요. 그런데 유언장을 준비해 두고도 사용하지 못하고 발을 동동 구를 경우가 있습니다. 피상속인이 치매 등의 이유로 정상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없을 때가 바로 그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 위임장을 작성해 둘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한상욱 변호사님과 유언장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위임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그러면 이제 우리 그 얘기를 좀 해볼까요? 유언장 외에도 power of attorney가 필요하죠. 저는 최근에 많이 경험하고 있어요.
네, 위임장.
위임장이 우리가 지금 평소에 이제 legal term의 위임장 말고 이런 유언장과 같이 하는 위임장은 enduring power of attorney라고 부르긴 하죠.
네. Power of attorney는 이제 보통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enduring입니다.
세 가지 종류 있죠. 아, enduring.
네네네. 그 세 가지 중에서 뭐 하나는 limited라 그래서 limited는 이제 그냥 딱 한 가지 목적.
딱 요 목적, 뭐를 위해서 이렇게 써 있고.
예, 예, 맞습니다. 이제 두 번째가 general enduring인데 general은 제 위임장인데 제가 이제 저의 그 mental capacity를 상실했을 때, 그러니까 뭐 이제 치매라든지 이런 경우가 저에게 발생을 하면은 그 general power of attorney 효력을 상실합니다. 근데 enduring은 치매라든지 해서 mental capacity 상실해도 제가 죽을 때까지 이제 위임장은 계속 유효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많이들 enduring을 많이들 하시죠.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게 이제 보통 목적이시니까 내가 어떤 경우에도 결정 권한을 이제 넘기고 싶은 거니까.
그죠.
제가 지금 두 가지 사례가 머리에 떠오르는데 첫 번째는 이제 실종 되셨을 경우에 법상으로는 사체가 발견되기 전까지는 해서 죽지 않은 걸로 봅니다. 그래서 실종이 됐을 경우에는 이제 7년 기간을 기다려야 되고요. 또는 그 증빙자료 다 내고 법원을 이제 설득을 해서 declaration을 받아야 되는데 사실 뭐 어떻게 보면은 쉬운 절차는 아니죠. 그럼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남은 가족분들이 또 이제 힘들게 되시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부모님 두 분 중에 이제 한 분이 이제 돌아가셨고 모든 부부의 자산이 이제 어머니께로 다 갔는데 어머니가 치매에 걸리셨는데 위임장이 없으니까 외동아들이 이제 어머니를 모셔야 되는데 뭐 은행에 아무리 말을 해도 은행에서는 절대 release 안 해주고 자녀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해도 안 되죠. 예, 안 되죠. 네, 맞아요.
왜냐하면 자기 돈으로 해야 되고 사실 일하기도 힘들거든요.
예.
이게 모셔야 되니까 양로원에 받아주지도 않고 또는 뭐 병원에 입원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모셔야 되니까. 맞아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사인을 하러 어딜 나와야 되는데 나오실 수가 없게 되는, 뭐 정신은 멀쩡하셔도 몸이 그런 경우도 이제 위임장이 있으시면 훨씬 더 이제 편리하신 거고.
맞아요. 예. 맞아요.
네.
맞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게 유언장이야 내가 죽어야지 효력이 발생하는 거라 내가 이제 판단 능력이 없어졌을 때는 유언장이 그걸 대신할 수는 없는 거니까 내가 판단력이 없을 때 재산권이나 그리고 의료 관련된 것들 그런 것들을 누가 대리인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유언장 플러스 enduring power attorney 같이 필요하다.
네, 네.
예.
말씀 주신 대로 이제 위임장은 제가 죽기 전까지 가는 거고 제가 죽는 순간에 위임장은 효력을 상실하고 이제 유언장이 그때 이렇게 딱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유언장이 들어오고. 예.
네.
그것도 그걸 작성하는 시점에 문제가 없어야 되잖아요. 작성했을 때 판단 능력이 돼야 되는 거고 내가 치매가 있는 상태에서는 안 되잖아요.
맞습니다.
효력이 없죠.
맞습니다. 그 위임장은 이제 공증을 받아야 되는데 치매가 있으신 또는 이렇게 변호사가 봤을 때 있으실 것 같은 분들은 공증을 못 해줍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내가 나의 자산에 대한 그런 결정을 못하는 상태에서 이거를 사인을 하면은 자산을 마음대로 네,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법에서 그걸 막아놨습니다.
악용할 수 있죠. 악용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이 위임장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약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power of attorney, 그 enduring power of attorney 그 세 가지 있던 그 위임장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의료 대리는 medical representation agreement라 그래가지고 예, 따로 있습니다.
아, 따로 있어요? 아.
그래서 enduring power of attorney, power of attorney는 그 legal 그리고 financial 그거에 대한 결정권을 넘기는 거고요.
아. 아.
Medical representation agreement는 내 medical과 personal 결정권을 넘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 연명 치료하지 마라. 요거는 유언장이든 위임장이든 어디다 써놔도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아, 그렇죠.
네, 의사가 연명 치료를 중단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medical representative agreement를 써서 제 와이프를 이제 대리인 선임을 하면은 와이프가 이제 제가 식물인간이 됐을 때 연명치료 중단해달라 라고 하면은 의사가 그걸 이제 들어주는 거죠.
그거 외에 병원 볼 일은 enduring power of attorney가 가능하죠.
병원까지보다는 이제 양로원, 예, 그런 거는 이제 enduring power of attorney도 가능한데 양로원에서 근데 보통 medical representative agreement를 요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양로원. 예. 요구하죠.
왜냐하면은 치료 방식, 제가 살아있었다면 아, 나 그거 안 해, 절대 안 해, 그런 수술 안 해, 뭐 그런 치료법 안 해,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제가 와이프한테 다 말해놓고 제가 이제 의식을 잃었을 때 이제 그거에 따라서 와이프가 아, 이 사람은 이 치료 원하지 않았다, 이런 거를 이제 결정을 대신 해줄 수가 있는 거죠. 또 하나는 이제 medical representative agreement가 이제 효용이 있는 거는 거기에 이제 personal matter라 그래가지고 치매 걸리신 분이 누구를 만나는지 이런 것까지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걱정이 되는 게 어디 누구 만나시면서 사기당할까 봐. 그러니까 당사자가 이제 mental capacity 없는 상태에서 아, 나 만나고 싶어 하는데도 그거를 이제 강제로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아, 근데 한 가지 제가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캐나다에서 유언장을 작성해요.
네.
근데 이게 그 유언장이 한국에 있는 내 재산도 이 캐나다 유언장 갖고 효력이 있나요?
그렇게 한국에 이제 특히 부동산 같이 자산이 있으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네네.
사실 뭐 여기 유언장을 뭐 한국에 가져가셔서 번역 공증을 뭐 하고 뭐 이렇게 나중에 이제 하신다 뭐 이런 분들도 있으신데 한국이랑 법의 규정도 다르고 그리고 이제 한국과 이제 유언장 형식도 많이 다르기 때문에 법원에서 번역 공증을 해도 인정을 해줄 것이냐, 상당히 사실 이제 questionable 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웬만하면 한국에 있는 자산은 한국에서 이제 거기 법무사분 통해서 별도로 알아보시고 캐나다의 유언장은 이제 캐나다의 자산에만 적용을 되는 걸로 생각을 하시는 게 이제 가장 안전하다. 예, 하시는.
맞아요, 맞아요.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쉬울 수 있는데 캐나다에 주로 사시는 캐나다 영주권자 시민권자가 한국에서 무슨 뭘 절차를 캐나다 서류 들고 가서 하긴 진짜 쉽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예. 자, 여기서 궁금한 거, 이제 수수료가 얼마나 되느냐.
네.
오해를 많이 하세요.
네.
제가 고객분하고 얘기해 보면 유언장 있으십니까? 없어요. 그러면 굉장히 복잡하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그냥 유언장 뭐 하면은 얼마 정도 하고 또 enduring power of attorney 합치면 어느 정도 되는지만 살짝 알려주시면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사실 구글에 <laughs> 검색을 하셔도 네, 다 나오는데 보통 대략적으로 이제 유언장, 뭐 위임장, 그리고 medical representation 그렇게 있는데 대략적으로 이제 한 500불 내외 이렇게 하나씩
예. 유언장 각자 두 부부가 쓰면은 500불, 500불 1000불이고 enduring power of attorney 각자 쓰면은 그러면은 1000불, 1000불에서 2000불이고 500불씩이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뭐 그 정도 되죠. 네, 네.
알겠습니다. 결과적으로 합리적인 상속 전략이 어떻게 되느냐, estate planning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네.
지금이라도 joint로 안 돼 있는 건 joint로 바꿔라.
음.
특히 내가 사는 집은 세금이 없어요. joint로 바꿔도.
음, 음,
혼자 이름으로 돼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바꾸는 게 맞고요.
음,
그리고 사전 증여도 좋은 방법이에요.
음, 맞습니다.
나중에 죽고 나서 유언장에 의해 집행이 됐을 때 여러 가지 이제 분쟁의 소지가 있다 그러면 내가 죽기 전에 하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주거주지 제외한 내가 가지고 있는 금융자산, rental property, 그거 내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다가 상속에 의해서 타이틀을 넘겨주는 거는 다 그게 capital gain이 나오죠.
네.
예, 양도세는 발생을 해요.
음,
그런 걸 생각한다면 팁이 앞으로 이제 오를 확률이 높은 거는 자녀한테 미리 사전 증여하는 게, 왜냐하면 조금 세금 내고 넘겨주고 자녀분이 나중에 팔았을 때 이제 내게 되고 내 재산이 될 수 있으니까 하는 게 맞고, 지금 시세 차익이 많이 발생하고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 상황이면 이게 유언장이 있어서 배우자 이름으로 간다고 해놓으면 그 부부간은 세금 없이 이월이 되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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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Deemed disposition 자체가 cost로 된 걸로 보고 rollover가 되니까.
음, 음, 음,
그래서 많이 세금 내야 되는 거는 유언장에 의해서 와이프한테 넘기고 그냥 지금 얼마 차이 안 나고 앞으로 그런데 비전이 있고 뭐 묵혀진 땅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은 자녀 이름으로 이렇게 해버리는 게 현명한
<laughs> 아, 아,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는 이제 life insurance 보험에 대해서 나쁜 선입견이 있어요. 그런데 Canadian들 많이 써요.
네.
왜냐하면 보험금 받으면은 그게 probate fee 대상도 아니고 간주세법에 의한 deemed disposition capital gain 대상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보험도 생각해 볼 만하다.
음, 음, 맞습니다. 네.
그리고 RRSP 뭐 이런 거 RRIF 가지고 계신 분들 그거 찾으면은 소득이 돼서 연금이 줄거든요.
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제 배우자한테 자동으로 넘어가고요. 세금 없이 probate fee 없이.
네. 네.
그리고 surviving spouse가 사망했을 땐 자녀한테 이제 넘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돈이 있는 거는 상속 플랜입니다.
네. 네. 네.
예.
역시 전문가십니다.
<laughs> 아니, 무슨 말씀?
<laughs>
아니, 오늘 너무 이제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아마 이 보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증이 해결되지 않았을까.
아, 네.
예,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위임장의 종류와 활용법 그리고 합리적인 상속 전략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슬픔에 더해 경제적 부담이나 가족 간의 불화가 생기는 것을 막기 위해 미리 유언장과 더불어 위임장을 작성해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상욱 변호사님과 함께 부동산 매매와 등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